자, 우리가 이거 어떻게 구현했었냐면 서브 메뉴는 일단 다 보이게 하고 이 헤더의 높이를 우리가 헤더의 높이를 줄여놓고 여기에서 헤더의 높이를 이렇게 50픽셀에 가둬놓고 저걸 넘치는 걸 하나도 안 보이게 overflow hidden을 해놓은 상태예요. 만약에 이게 없으면 서브 메뉴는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석 처리를 했고요. 이렇게 서브 메뉴가 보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다시. 그래서 우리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 서브 메뉴 중에 제일 키 큰 녀석의 높이를 구해서 그 녀석이랑 헤더의 높이랑 더해서 새로운 높이를 구하고 그 새로운 높이를 헤더의 높이로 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 new height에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height를 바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묻는 분들이 꽤 많았는데 제가 지금 메뉴에 hover했을 때 늘렸죠. 근데 메뉴에서 나갈 때가 아니에요. 여기에서 메뉴에 나갈 때라고 이걸 빼버리면 지금 제가 여기에서 여기 메뉴에 올렸을 때는 나타나는데 지금 얘도 조금 부드럽게 바뀌려면 이 사이 공간이 없어야 돼요. 사실은. 이 사이에 공간이 있으면 얘가 들락날락 하거든요. 이게 지금 메뉴는 조금뿐이 없으니까 그래도 좀 나은데 메뉴가 많아지고 전체 화면을 크게 쓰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사이에. 그래서 여러분이 이 사이를 대부분 마진이나 또는 갭으로 했단 말이에요. 저 사이를 띄우지 말고요. 이렇게 공간은 떨어지되 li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li 안에 패딩으로 접근을 하면 그러면 이 사이는 여기까지 갔을 때도 벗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왔다 갔다 안 합니다. 그렇게 일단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마우스 올렸을 때 여기에서 메뉴에서 나가면이라고 하면 지금 제가 커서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나가면 이렇게 해서 나가면 사라지고 있어요. 자, 이것도 나는 여기 전체 여기 있을 때까지 멈추고 싶다라고 하면 메뉴에서 나가면이 아니라 어디로 하냐면 헤더에서 나가면이라고 하시면 돼요. 헤더는 전체 영이 여기니까 이거를 지금은 hover라고 했으니까 메뉴에서 나가면이 되지만 여기에서 mouse over나 mouse enter를 써버리고 그리고 헤더에서 나가면이라고 하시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현을 했던 건데 이게 PC에서는 잘 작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태블릿 구간 또는 핸드폰 구간에서는 저 기능을 꺼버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거를 if문으로 짜가지고 여기에 마우스 올렸을 때를 if문으로 짜서 현재 너비가 내가 지정한 너비보다 많고 적음을 따져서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할 때 주의사항이 뭐가 있냐면 여기에서 if문을 얘들을 전체를 감싸서 만약에 if 해서 우리가 jQuery에서 윈도우를 이렇게 선택을 하죠. 윈도우의 width가 조금만 키워볼게요. 윈도우의 너비가 내가 지정한 것보다 클 때만, 예를 들어서 태블릿 구간 이상에서만 하겠다라고 하면 얘를 통째로 여기에 넣는 것보다는요. 이거 안 먹어요. 이게 요게 요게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지금 얘는 당장은 먹지만 얘가 사이즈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걸 커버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얘는 이 스크립트가 실행되자마자의 너비만 계산하고 있지 우리가 너비를 줄였을 때 계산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게 제대로 작동하게 하려면 뭐를 해야 됩니까? 윈도우의 사이즈가 바뀌면 할 일하고 또 엮어야 돼요. 윈도우의 사이즈가 바뀌면 현재 너비가 768보다 크니 그러면 이걸 해 라고 하는데 그거보다는 이렇게 해버리면 스크립트가 더 길어져요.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쉽냐면 마우스를 올렸을 때만 너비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때 너비를 구해와서 그 너비가 내가 지정한 것보다 많다면 그때만 실행되게끔 이걸 여기에 넣는 게 아니라 hover했을 때 할 일 안에다가 현재 너비를 구해와서 윈도우의 너비를 width 구해와서 그 너비가 만약에 내가 지정한 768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얘를 늘려라고 해요. 없으면 말고예요. 아니면 말고입니다. 아니면 없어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hover했을 때 그럼 지금의 너비가 몇이지? 그때 계산하거든요. 그러니까 resize 이벤트를 걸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늘렸을 때 마우스 올리면, 잠깐만요. 윈도우의 너비가 768보다 크면 헤더에 스탑하고 늘리라고. 잠깐만요. 이 중괄호는 어디서 나왔냐? 내 중괄호가 잘못됐는데 over. 네, 이렇게 잘 작동하고 있고 줄였을 때는 지금 768 이하니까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마우스를 올렸을 때 현재 너비를 계산하면 훨씬 더 쉽습니다. 윈도우 너비를 계산하는 걸 먼저 써버려 가지고 그러면은 우리가 페이지 딱 들어왔을 때 그 유저는 resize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작동을 또 안 하니까 억지로 윈도우에다가 resize 이벤트를 걸으라고 트리거도 또 써야 되는 불편함이 생깁니다. 그럴 필요 없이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만 너비를 계산하게끔 이렇게 if문으로 감싸 주시는 게 제일 쉬워요.